농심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누들핏 육개장 사발면 맛 4입, 김치 사발면 맛 4입은 간편하면서도 건강을 생각한 멋진 제품입니다. 이 세트는 진한 육개장의 풍미와 깊은 김치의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매일 다른 메뉴를 선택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간편하게 뜨거운 물만 부으면 완성되는 누들핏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영양과 맛을 챙길 수 있게 도와줍니다. 게다가 국물 맛이 풍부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한 끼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맛의 조화로 일상의 즐거움을 추가해보세요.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은 누들핏 육개장 사발면 맛, 김치 사발면 맛으로 매일매일의 식사를 새롭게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라면 애호가 여러분. 오늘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농심 누들핏 육개장 사발면 맛 and 김치 사발면 맛 세트인데요. 이 세트는 육개장 사발면의 진한 맛과 김치 사발면의 시원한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각각의 맛이 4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기분에 따라 선택해서 먹기 좋습니다. 가볍고 간편한 식사를 원하시거나 진한 국물의 매력에 빠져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지금 바로 농심 누들핏 육개장 사발면 맛 and 김치 사발면 맛 세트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안녕하세요, 누들러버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신제품 농심 누들핏 육개장 사발면 10개, 김치 사발면 8개입니다. 맛과 건강을 모두 생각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죠. 감칠맛 나는 육개장과 시원한 매운 김치 사발면의 조화는 그야말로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면서도 풍부한 맛을 자랑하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영양과 맛을 챙기고 싶은 분들, 빠르고 간편하게 끼니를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은 정말 이상적입니다. 이제 농심 누들핏 육개장과 김치 사발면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건강한 맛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농심에서 새롭게 선보인 누들핏 김치 사발면 맛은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선택입니다. 한 끼 식사나 간식으로 완벽한 이 제품은 각 37.5g의 분량으로 포장되어 있어 휴대하기에 용이합니다. 진한 김치의 맛과 얼큰한 국물이 일품인 누들핏 김치 사발면 맛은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매콤한 면 요리를 제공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맛과 영양의 균형도 잡혔습니다. 농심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국의 전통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